아, 이
아! 달달쉑.
넌 갔으면 되니?
하지만 불안하다.
왜요?
응.
아, 근데 이 초반에 잘 나오면 후반에 망한다고. 아니, 이 새끼 너 바닥 안 보고 다니니?
에잉?
나 아니야!
니 아니야?
나 아니라니까?
아, 그럼 됐어. 그럴 수도 있죠.
야, 딜.
뭐 한 거야, 방금?
딜 리밋.
에이씨.
<laughs>
어, 여기 그거 있는데?
얘 뭔 버프지? 아.
피해량 증가. 뭐야, 여기는.
미믹.
제가 덤으로 친구도 데려왔어요.
무인? 아, 돌 친구들.
뭔 소리지? 돌친.
돌 친구. 아, 왜 이렇게 많아?
<laughs> 그냥 여기부터 이제 <clears throat> 몹이 쓰는 거, 아이, 씨발. 안녕?
잠깐.
왜 치냐? 달달이 치고 있네.
자.
달달 이거 램프로 칠 수 있어.
와, 그래?
그건 처음 아는데.
뭐예요?
구라라고?
네.
아유, 씨발 새끼.
그래. 달달이가 그렇지 뭐.
<laughs> 뭐?
보물방.
아마 전세도 먹히겠다. 어우, 씨발 새끼.
아, 성령 3마리.
야, 우와, 씨. 어어.
오, 씨발. 오, 오. 야, 이거.
무리, 씨발.
그거임, 이거. 와, 양쪽 깔리는 거 봐라.
아니야, 아니야. 가능.
아이.
와, 존나 로맨틱함.
쭉 가능.
어?
로맨틱하냐?
로맨틱이라고? <laughs> 자, 촛불 고백이야? 이 거지 같은 거.
<laughs>
리얼.
걔 잘 나와. 어, 잠깐만. 야, 나 죽어. 오, 씨발. 자, 얘. 찾았다.
아, 누구야, 눈덩지 새끼.
아이고. 저 미미. 미미.
존나 빨라, 미미.
미미.
옆에 유인이야, 조심해. 하필 왜 거 옆에 서 있어.
<laughs> 가자.
저 또라이야, 저거. 일부러 저람.
응.
아니, 아니, 저거.
어, 씨. 제발. 아,
같은 거.
저기 있네. 어? 나냐? 제발 이거여라. 아, 씨발. 아, 오딘이면 좋겠다. 응, 아니야?
어딘 엿먹으라고 터트리죠?
에휴.
근데 와, 가격 엄청 비싸고 그 재료가 어마무시한.
방화백은 정가 주고 안 먹어요. 보통 할인카드 긁어서 먹지.
아, 이 새끼.
뭐지?
그냥 가격 와봐.
골라.
저, 가, 오, 야.
아니, 달려오는 폼이 보니까 그거더라고. 바나나 처먹으면서 달려왔어.
아니.
죽는 거 아니?
이거 적변형, 적변형, 적변형.
제발. 아, 잠깐, 잠깐, 잠깐.
꿀꿀 적변형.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거, 맨 밑에 리베이즈 하나 써요.
아이, 기절 넣었음?
아니요?
예? 제 기절 통하는데.
그래요?
아, 저번에도 말했잖아.
그런 건 차근차근 알아가면 돼요.
에?
원래 맞으면서 배우는 겁니다.
아, 미쳐. 그만 좀 하자, 씨발.
<laughs>
저거 바라보면 돼지 된다.
어?
어? 해볼래.
뭘 해볼래,
돼지 되면 쟤한테 잡아먹혀요.
이거 전방에서 피해, 전방에서 피해. 아, 가만. <laughs> 아이, 씨발. 아이, 미미.
왜 맨날 mimic이야.
어디 보자. 아, 스프레이 써.
옆에 구허부, 구허부.
밑에 후포프.
노페, 푸포푸.
후포프? <laughs> 가자. 와, 그럼 13개면은, 많이 먹었네? 아, 2등급 먼저 조질까? 2등급. 가자.
성우도 지랄아.
아, 빛난다.
<laughs>
아이, 씨발, 천궁탑 모형.
아, 씨발. 디코 뭐.
어, 난 먹었어.
빛난다. 오, 먹었어! 개꿀.